자, 하나 둘 셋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담이고요. 여기는 이제 시즌 초반 배치전 다 끝내고 배치돼서 다이아 이인데 첫판 돌려보고 있습니다. 호호. 어? 보이로? 좋아요.
이 얼마나 사치스러운
자, 좋습니다. 뽀에 임마! 잠깐만, 잠깐 이쪽으로 가면 미드한테 썰려, 미드한테 썰려! 윽! 달씨를 못 땄어? 걔 심각한데 이건? 윽! 됐어, 난 할 거 다 했다. 이건 해줘야 돼 너네가. 난 할 거 다 했어. 딜 다 났어 나. 죽으면 안 돼. 죽지만 마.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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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러면 완벽한 이득이죠. 아이 씨발, 미, 이득이다 하자마자 죽어버리. 야, 너 뭐하니? 그 내 만라이너 그 키워가지고 나 재밌으라고 인정해준다 그건. 핸디캡을 줘야죠. 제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살짝.
날 멈출 수 있는 건 없어!
아니 길도 너무 티나게 오죠 지금? 응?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아버리죠? 안 맞아버리죠? 안 맞아버리죠? 어이, 빡쳤어.
늘 최악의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해두면 걱정이
빡쳤냐 이 새끼야? 저기 사라졌죠? 만월참이다 이 새끼야. 예, 밀어야죠 밀어야죠. 방해 켜, 방해 켜. Nice nice nice. 다 죽여 다 죽여. 아, 전멸은? 음, 전멸 뺐죠? 예, 미드. 뭐 하세요? 이걸 맞아주네 난. 으! 어, 더블이야? 어? 흑! 엇! 악! 어, 좋습니다. 음, 뭐 하세요?
최악의 상황에 대한 걱정이 없지요.
음, 아무것도 안 되죠? 오, 좀 깊숙이 오는데 알바가 아니죠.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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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케이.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개척하는 거야.
네, 이렇게요. 너무 너무 쉽죠 게임이? 이러면? 뭐, 뭐야 저건. 아, 게임 너무 쉽고. 뭐야 이건.
누구나 약점은 있기 마련이죠.
그냥 삭제되는데요? 뭐야 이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던지는 거 아니에요. 왜 사나시냐 근데 아직도. 아, 한 명, 한 번도 못 죽였냐? 처음에 죽이고 끝났나 보네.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던진 거 아니에요. 유일한 일 대신이야 설마? 아니네. 뭐야, 근데 내가 왜 스코어가 제일 좋냐? 어이가 없네. 살짝 노이드인 것 같긴 한데. 오케이, 던졌어요. 이건 던졌어요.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던졌어요. 이건 던진 부분입니다. 채팅을 끄는 부분입니다. 허허, 다시 채팅을 켜보도록 합시다. 자, 오케이, 좋아요.
감정인가?
살았네.
늘 최악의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해두면 걱정이 없죠.
잘 가세요. 뭐 후반 캐긴 한데 애들이 다. 잘 가세요. 내가 니 사나 빼놨죠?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끝났습니다. 이십육 퍼센트나 냈다고 내가? 어이가 없네. 좋습니다.